어젯밤 우리 빌라의 옥상 물탱크에서 한 노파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부패된 시체 탓에 파리며 구더기, 바퀴벌레가 들끓었다. 누군가의 신고로 벌레떼를 퇴치하러 온 방역업체의 인턴 사원이 시체를 발견하고는 까무러쳤다고 한다. 어쩌면 그 누군가가 먼저 시체를 발견했지만 귀찮은 일에 엮이기 싫어서 영리하게 머리를 쓴 것일지도 모른다. 시체의 신원은 언니 건물주로 밝혀졌다. 우리 빌라는 두 쌍둥이 노파의 공동 소유물이었는데 이제는 온전히 동생 노파의 것이 된 셈이었다. 동생 노파는 언니가 익사체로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졸도했다고 한다. 언니의 죽음이 슬퍼서라기보다는 본인의 결벽증 때문일 확률이 높았다. 수도관을 직수로 교체하며 물탱크를 사용 안 한 지 오래였지만 노파는 제 몸에 닿는 물줄기와 옥상에 방치된 낡은 물탱크 사이에 어떤 주술적인 관계를 맹신했으리라는 가설이 세입자들 사이의 비공식적인 의견 일치였다. 동생 노파는 고약한 수전노여서 종량제 봉투나 분리수거 따위로 세입자들과 마찰이 잦았다. 청소업체 비용을 아끼는 방편으로 세입자들을 들볶기로 한 것 같았다. 무력한 세입자들은 방 안에 쓰레기를 쌓아두었다가 야심한 밤에 몰래 갖다 버리는 식의 게으른 반항을 하곤 했다. 어찌되었든 이제는 상관없었다. 언니의 죽음에 충격을 받았는지 동생 노파는 예전처럼 종량제 봉투 문제 따위로 활개를 치지 않았고 세입자들은 그걸로 만족해했다. 경찰 역시 형식적인 조사를 마치고는 막장들이 모여 사는 이 빌라를 떠났다. 노망난 노인의 실족사고로 사건이 종결되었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사건은 그렇게 잊히는 듯했다. 며칠 뒤 지방에서 사법고시 공부를 한다던 Y가 상경했다. Y는 두 노파의 아들이었는데 그의 친모가 언니 노파인지 동생 노파인지 친부는 누구인지 나이는 몇 살인지 등은 밝혀진 바 없었다. Y는 창백한 피부에 나약한 청년으로 법관보다는 방구석 문학도에 더 어울리는 얼굴이었다. 실제로 Y가 싸들고 온 책들은 형법이나 민법보다는 인간 실격 따위의 허무주의 소설이 대다수였다. 상경한 Y는 노파와 함께 살지 않고 303호 방을 따로 얻었다. 그다지 소용은 없는 듯했다. 노파는 시도 때도 없이 303호에 들락거렸다. 매일 밤 바로 옆 내 방으로 노파의 짜증 섞인 폭언이 들려왔다. 가끔 무언가가 깨지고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기도 했다.
얼마 후 Y는 노파를 살해한 범인을 찾겠다며 탐문 수사에 나섰다. 세입자들 중 누군가가 노인을 살해한 후 버려진 물탱크에 유기했다는 것이다. Y의 생각이라기보다는 동생 노파의 망상인 것 같았다. 어미를 살해한 범인을 찾는다기에 Y의 수사는 꽤나 형식적이었다. 무기력한 표정으로 아무 방문을 두들기고는 노파의 사망 추정 날짜인 3월 3일경 수상한 사람을 본 적 있냐고 묻는 것이 전부였다. 그러고는 상대방의 대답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멍하니 고개를 끄덕이다가 사라졌다. 내 차례에도 비슷했다. Y는 멀뚱히 서서 어디를 바라보는지 모호한 눈으로 혹시 수상한 사람을 보셨느냐며 말꼬리를 흐렸다. 당시 나는 귓가에 웽웽대던 모기를 잡지 못해서 짜증이 나 있는 상태였다. 짜증을 풀 겸 장난으로 그날 두 노파가 싸우는 소리를 들었는데 얼마 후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동생 노파 혼자 불안한 표정으로 복도를 왔다 갔다 했었다고 진술했다. Y는 담담한 표정으로 알겠다고 대답했다. Y에게 헛소리를 지껄였다는 사실을 잊었을 때쯤 다시 사건이 벌어졌다. 또다시 옥상 물탱크에서 노파의 시체가 발견되었던 것이다. 세입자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시체가 솟아나는 우물이니 어쩌니 하며 떠들어댔다. 이번에는 다행히 벌레가 들끓기 전에 시체를 발견했다고 한다. 놀랍게도 처음 시체를 발견한 사람은 Y였다. 어미의 시체를 발견한 Y가 졸도를 했다든지 비명을 질렀다든지 덤덤했다든지 하는 입소문이 돌기도 했지만 곧 잠잠해졌다. 엄마와 이모를 모두 잃은 Y의 모습은 꽤 편안해 보였다. Y는 형식적인 범인 수색도 그만두고는 제 방에 틀어박혀 버렸다. Y를 다시 보게 된 것은 어느 야심한 밤이었다. 몽롱한 잠기운에 들어 악몽을 꾸는 중이었다. 옆집의 다툼 소리가 점점 커지며 나를 덮쳐오는데 노인의 욕설이었다가 남자의 고함이었다가 주술적인 일본어였다가 소름 끼치는 방언으로 변하는 식이었다. 악몽에서 나를 깨운 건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였다. 창문에 붉고 푸른빛이 번졌다. 꿈인지 생시인지 멍한 정신으로 창밖을 바라보니 누군가 경찰에게 연행되고 있었다. Y였다.
들려오는 소문으로 Y는 연고 없는 사생아였다고 한다. 말하자면 복잡한데 두 건물주 노파에게 양다리를 걸쳤던 웬 바람둥이가 다른 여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라는 것이었다. Y는 바람둥이 놈이 남긴 유일한 기념품인 셈이었다. 두 노파는 그를 잊지 못한 미련으로 자신을 키운 것이라고 Y가 진술했다고 한다. 자신은 두 어미의 불행을 기념하는 일종의 조형물이었을 뿐이라고. 두 노파의 불행에 젖어드는 삶을 더는 견딜 수 없었다고. 그래서 노파를 살해했다고. 건물주가 불행할 것이라고 상상도 해본 적 없는 내게는 꽤 흥미로운 이야기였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였다. 마침 다른 지역에서 괜찮은 일자리를 얻은 차라 방을 비워야 했다. 지금이 기회였다. 밀린 월세도 꽤 있는데다가 방도 온통 쓰레기로 엉망이어서 귀찮은 뒷정리를 해야 할 뻔했지만 까다로운 임대인은 죽고 없었다. 나는 행정적으로 모호한 틈을 타 재빨리 방을 비웠다. 생각해보면 Y가 두 노파를 살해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되었다. 언니 노파가 죽었을 당시에 Y는 지방에 있었을 테니까. 동생 노파를 살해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수긍이 된다. 사실 동생 노파의 시체가 발견되기 며칠 전쯤 나는 옆집에서 크게 다투는 소리를 들었었다. 노파의 욕설, Y의 고함, 다투는 소리, 정적. 나는 귀찮은 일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서 경찰이 왔을 때도 가만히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잡은 것을 보면 역시 나서지 않기를 잘한 것 같다. 어쩌면 동생 노파가 Y와 건물을 독차지하기 위해 언니 노파를 살해했던 것이 아닐까? 그 사실을 알게 된 Y가 동생 노파를 살해한 것이다. 건물도 상속받고 혈육을 배반한 단죄도 하고 일석이조인 셈이니까. 아쉽게도 Y의 범행은 발각되고 말았다. 하긴 한 건물에서 두 노파가 연달아 죽어나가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누가 수상하게 여기지 않을까. Y는 머리가 좀 모자란 것 같았다. 언니 노파의 살해 혐의는 충분히 벗어날 수 있을 텐데. 뭐 이제는 다 끝난 일이었다. Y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 이후로는 모른다. 재밌는 사실은 Y와 내가 동명이인이라는 점이었다. 그 외에는 나와 아무런 상관도 없는 이야기였다.